자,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맛있습니다. 자, 오늘 12월 7일 9시 56분 일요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12월 첫째 주, 첫 주 누적 203만원, 하루에 30만원 벌기 도전 중입니다. 현재는 11월 1일부터 테스트 중입니다. 자, 이번 주는 거래 가능한 거래 일수가 띄어쓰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 5일입니다. 자, 3승 2무 0패. 이거를 이제 승률로 조금 정하는 건 좀 그런데, 제 나름대로 기준을 한번 잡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이너스를 보지 말자. 적어도 마이너스를 보지 말자. 30만원 이하는 무승부, 이상은 승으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지난, 지난 이번 주, 아, 지난, 지났나? 이번 주니까 첫째 주, 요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4000포인트에서 1, 2, 3, 226번을 꼭 기억해라. 왜냐면은 5일선이 이렇게 N자로, 이거 다시 올라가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해라. 직전 여기가 123번이고 226번이죠. 왜 여기가 기니까 앞에 4000을 빼고 뒤에 것만 외우자. 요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요거입니다. 요거. 여기 빨간색 선을 제가 그어놨었죠. 지난주에 제가 그어놓은 거 그대로 지금 요렇게 됐었죠. 지난주가 <clears throat> 11월 달이었으니까 28일 날이었죠. 지난주 날짜를 보면은 27일, 요날이었죠. 요날 제가 설명을 어떻게 드렸냐면, 5일선이 이렇게 M자로 떨어져 가지고 쌍봉으로 떨어져서 다시 N자로, 이렇게 N자로 돌파하는 거, 요거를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었어요. 계속 요걸 계속 지금 설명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요거를 요렇게 지금 보고, 드디어 여기 요 라인이 123이었고 앞에 4자는 뺄게요. 여기 고점 라인대가 4226이었어요. 그래서 123과 226을 외워두자. 그러면 여기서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라는 게 문제죠. 예, 요거 물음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그림이 프랑스 차트인데, 예, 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3900, 4000이에요. 지수가 비슷해서 그림도 비슷하다, 이런 개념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M자가 5일선 쌍봉이 요런 쌍봉이 있고 요렇게 5분 모양으로 떨어지는 쌍봉이 있어요. 요거는 5분 모양으로 떨어지는 쌍봉이죠. 요렇게 그림을 요렇게 그려놓고 보면 요렇게 5분 모양 딱 숫자 5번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요게 지금 보시면 눈으로 보이죠? 요렇게. 이 다음에 5번 다음에 <clears throat> 5일선이 다시 N자로 올라가는 거, 요거를 지켜보자. 요렇게 그려놓으면 5일선이 요렇게 떨어졌다가 N자로 올라가는 거, 여기 요렇게 지금 색깔을 제가 요렇게 그려놨습니다. 예, 보이시죠? 그러면 지금이요, 지금 5일선이 쌍봉으로 줬다가 N자를 가려면 여기 이 라인대를 돌파를 해야 돼요. 종가상 이 위에 갖다 놔야 돼. 종가상 무조건 이 위에 갖다 놔야 돼요. 예, 그러면 다음 주에 이제 어떻게 대응할 건지는 눈으로 확인을 이제 했습니다. 예, 종가상 4123 깨끗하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선을 그어놨죠? 요 위에 갖다 놔야 돼요. 위에 갖다 놔야 돼요. 4123 요 위에 갖다 놔야 됩니다. 그러면 5일선이 22, 38을 주고 5일선이 이 위로 올라탔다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N자를 주고 요거 5일선이 이렇게 탔다는 거잖아. 그럼 이 위로 <clears throat> 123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고 123 위에 226이 있다. 이거를 만약에 뚫어버리면 5일선이 이렇게 뚫어버리면 어머, 잘하면 4600이 가능할까? 가능하다가 아니고 가능할까입니다. 가능할까? 예, 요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메모장을 잠깐 꺼낼게요. <clears throat> 자, 요거 지난주에 요거를 그대로 <clears throat> 복사를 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대를 <clears throat> 제가 한 5분 정도 지났죠? 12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예. 12월 지금 10시 2분이니까 09시 55분 정도로 할게요. 시간이 좀 한 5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자, 5일선을 지금 설명을 드렸고, 요거 123, 123, 26 고점, 123, 26. 자, 요거를 다음 주에 확인 사살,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 사살은 좀 표현이 저거 하네. 확인해야 된다. 확인 한번 해보자. 물음표를 뒤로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놓으면, 예. 자, 1, 2, 3, 2, 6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고가가 226이에요. 여기가 123이에요. 예, 이제 외웠어요. 요 그림. 자, 요거를 갖다 놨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입니다. 예, 여기 지수는 보지 마시고, 다음 주에 첫 번째는 방금 해외 차트로 설명드렸고, 이제 두 번째 차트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다음 주에 제가 요렇게 좀 선을 그어놨죠. 예. 여기에 요렇게 돌파하고 난 뒤에, 여기 돌파하고 난 뒤에 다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지 확인을 두 가지를 해야 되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헷갈리니까 요거를 보게 된다면 여기 4123 위에 코스피가 걸쳐져 있으면 5일선이 계속 N자로 진행하겠다라고 계산을 놓고, 여기가 지금 여기 속임수죠. 여기 속임수죠. 그래서 <clears throat> 다음 주가 중요한 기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라인대에 위에다 올려놔야 되는데 요거를 다음 주에 구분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해되시죠? 커피 한잔 마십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예. 자, 비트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예, 비트를 왜 보냐면 거래를 안 하더라도 20개월선 위에 5개월선이 1, 2, 3, 4, 5를 주고 떨어지려고 해요. 그럼 지금 위치가 보시면 이쯤에 있죠. 이쯤에 있죠. 5를 주고 떨어지던지 쌍봉을 주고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럼 여기 과거 차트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쌍봉으로 떨어졌어요. 이렇게 1, 2, 3, 4, 5 쌍봉으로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선을 그어놨어요. 여기다가 선을 그어놨어요. 이게 1억 5,600, 1억 5,700이었단 말이죠. 이 금액을 깨버렸어요. 예. 그러면 여기가 속임수였죠. 윗꼬리 달았던 요게 월봉이니까 여기 속임수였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20개월 선 여기서 딱 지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는 직전 고점이 여기가 대충 보시면은 1억 4,020만 원인데 요거를 머릿속에다가 이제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4천을 다시 돌파를 한다면 이 1억 4천이라는 금액을 지키는지 이걸 꼭 봐야 됩니다. 예, 이걸 꼭 봐야 되는, 예, 이제 요거를 가지고 몇 달 동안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렇게 고점을 또 다시 돌파해 버리면 또 다시 지켜봐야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 5개월선이 이렇게 와르르르르 이렇게 무너지는 거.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턴할 때 여기서 여기 다시 사야 돼. 여기 과거 차트를 본다면. 자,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누적 수익이, 예, 여기 보시면 빨간색 하루 30만 원이 목표예요. 예, 30. 요날 제가 아침에 9시 30분에 집에서 나가야 돼. 예, 아침에 25만 원 벌었다가, 예, 5만 원만 더 채우자. 9시 20분쯤에, 예, 이 5만 원 때문에 꼬여가지고, 예, 결국 빨간색 만들어 놓고 나갔습니다. 요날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예, 금요일도 여기서 꼬였어요. 여기서 여기 요렇게 선을 직전 고점에다가 선을 요렇게 그어놓고, 예, 여기서 여기 이제 요렇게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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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을 돌파했어요. 다시 요거를 기대를 하고 들어갔는데, 예, 다시 고점을 돌파해 버렸는 거야. 예, 여기서부터 꼬였죠. 여기서 1차 꼬였고 1차, 여기서 2차 꼬였는 거야. 예, 마이너스 150만원 정도가 눈앞에 보였어요. 아, 이거를 이제 수습을 해야 되는데, 그래, 오늘은 안 되는 날이다. 내가 방향을 욕심을 냈으니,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여기 거래 수수료가 23만 원이야. 5만 원씩, 5만 원 단위로, 5만 원 단위로 끊어가지고 5만 원 5에서 10만 원 정도 되면은 플러스 나면은 마이너스 140 정도 됐거든요. 40, 145만 원 정도 됐으니까 요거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했는 거지. 계속 해가지고, 결국, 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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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으로 2시 반에 마지막, 나왔습니다. 2시 반에, 2시 반에, 이해되시죠? 요것도 설명을 한번 드리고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요날 시작이었어요. 요날 직전 고점에 선을 그어놓고, 요렇게, 요날 시작됐죠. 요날 8시 45분인가 여기가, 요렇게 그어놓는 거예요. 요렇게 그어놓고 고점 돌파. 여기서 실수를 했는 거예요. 여기서 <clears throat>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요거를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돌파를 해버리네. 여기서부터 꼬였는 거죠. 여기서 얼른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성을 잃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순식간에, 팍 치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떨어지는 거죠. 요거를 사선을 제가 또 하나 그어 볼게요. 자, 여기서, 일주일에 한 장 정도는 제가, 교육을 그러니까 매매 방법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요걸 좀 크게 그어놓고, 자, 이렇게 그어놓으면 여기가 이제 직전 고점이다. 요렇게 머릿속에다가 계산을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 시작이에요. 이 밑에는 이제 없어졌던 거예요. 이거는 새로운 시작. 이거는 이제 안 봐야 돼. 고점 돌파니까. 그럼 여기서 제가 파란색 그릴게요. 고점, 여기 고점과 이 고점을 지지했던 요거. 요 라인 때부터 이제부터 시작인 거야. 요 라인 때부터 내가 수습을 하는 거지. 아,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이제 롱으로 대응을 하는 거야. 롱으로 다시 또 대응을 하는 거야. 아, 여기가 다시 돌파하게 되면은, 다시 올라가겠구나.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여기서부터 다시 또 추락할 수 있으니까 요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2시 반쯤에 마지막 거래가 체결이 되면서 빨간색으로 만들어 놓고 마쳤어요. 이날은 제가 실수를 해서 결국 무승부로 만들어서 하루에 30만 원이 목표니 3, 55, 150만 원 이상만 되면 되니까, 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테스트.
자, 설명드렸고 <clears throat> 자, 오늘 요점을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4000포인트. 예, 요거는 일당 벌기는 테스트 중이니까 예, 지켜보도록 하시고, 4000포인트 123 123번과 226번을 기억하자. 요거 핵심 포인트 한번 마지막 설명하고 넘어갈게. 다음 주 여기다가 선을 그어놨어. 여기가 123이에요. 그러면 다음 주에 4123 위에 종가에서 마감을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근데 월요일날 지지를 했어. 근데 화요일날 이렇게 떨어지면 의심부터 해야 돼요. 화요일날 이렇게 떨어지면 의심부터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5일선이 여기서 N자를 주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 여기서 5일선이 다시 M으로 5번 모양을 주고 떨어지면 이렇게 5번 모양이 직전, 여기 직전 저점 라인 때 선을 그어놓고 5번 모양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 빨간색으로 5번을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놓는 거야. 이렇게 이게 이렇지만 요렇게 그어놓고 요렇게 보면 5번이잖아. 그죠? 예, 요거. 자, 해외 차트 한번 요거 <clears throat> 여기 직전 저점 때 5일선이 N자로 돌파하려면 직전 고점을 여기를 뚫어야 되겠죠. 여기를 뚫어야 되겠죠. 여기 5일선이 이렇게 뚫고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예, 이해하셨죠? 자, 참고용으로 생각하시고, 예, 요게 좀 잘 헷갈린다, 예, 그러신 분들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자, 오랜만에 비트 일봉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자, 일봉을 크게 보면은 현재 그림이 예, 요런 그림이 나왔네요. 자, 이거 설명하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이렇게만 확인하고, 자, 고포스 한번 볼게요. 고포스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 그죠? 고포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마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고포스를 보시면 왼쪽에 30분봉을 열어놔요. 자, 오른쪽에는 일봉이에요.
자, 30분봉에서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네요. 빨간색에서 다시 고난의 시간이 시작이 되었네요. 고난의 시간이. 자, 일봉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봉으로. 자, 고포스가 살아나려면 두 가지만 외워라. 240선이 있고 60이 5분 모양으로 떨어진다. 떨어지려면 240선이 있고 올라가려면 60이 N자로 올라간다. 여기처럼 이렇게 N자로 올라가야 돼. 여기서 실패를 했죠. 이렇게 N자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실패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이 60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한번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죠. 여기를 뚫고 내려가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를 내려가고 있죠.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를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60이 이렇게 가다가 계속 가다가 이렇게 옆으로 누울 거 아니에요. 네. 누울 때 봅시다. 여기까지 할게요. 언제 누울지 내가 모르니까 누울 때 봅시다. 네. 여기처럼 누울 때 봅시다. 누울 때, 네. 여기 누울 때, 여기 누울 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이번 달이나 다음 달에 옆으로 이렇게 누울 수도 있지, 이거는. 예, 이거는 왜냐하면 직전 저점이 657원이니까 657번을 이제 머릿속에 기억하자, 우리가. 그죠? 예, 657이 여기라고 생각할게요. 여기가 657이야. 그럼 657을 깨지 않으면, 만약에 깬다? 그럼 다시 위로 올라놨다? 그러면 이렇게 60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누워야 되니까, 예. 여기까지 할게요. 예, 월봉 한번 볼게요. 아따, 예. 아따, 겁나게 빠졌네. 엄마. 자, 이거밖에 안 나오구나. 예. 자, 요게 이제 지난달에 나왔다. 그러면 요거를 조심해야 되겠다. 그죠? 요거. 만약에 훅 밑으로 이렇게 빠질 수, 예, 하여튼, 이렇습니다. 요거를 조심해야 되겠다. 요거. 자, 이렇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오늘 <clears throat> 목이 칼칼하네. 아유, 여기까지입니다.